똑바로 안 합니까? 누구든지 잡을 수 있습니다. 긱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낚시 도구만큼 중요한 안전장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장구 다음으로 낚시를 하기에 적정한 복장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제 옆에 훈련병이 서 있는데 기본적인 복장을 언뜻 보기에는 갖춘 것 같은데 저희가 좀 더 섬세하게 확인을 해보고 구명조끼의 용도 그리고 갯바위 신발의 용도, 적절한 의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병이 지금 위에 구명조끼는 빨간색으로 잘 맞춰 입은 것 같습니다. 한 바퀴 빙 돌아보세요. 한 바퀴 스톱. 예. 옷은 이쁘게 잘 입은 것 같습니다. 예. 나름대로 멋을 낸다고 좀 뭐 붙이기도 하고 이래 한 건데, 안전장구는 예쁘고 멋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생명과 직결된 거기 때문에 안전한지 안 한지, 위험한지 안 한지를 먼저 확인을 잘 해야 됩니다. 이 훈련병 같은 경우는 안전고리를 지금 옳게 못 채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너덜거리고 있는데 이 용도를 아마 정확하게 모르는 것 같습니다. 끈의 용도는 낚시를 하든지 어디 위험한 상황에서 물에 빠졌을 때 이렇게 되면 물속에 빠지면 이 구명조끼 자체가 뜨는 재질이기 때문에 물속에 빠지면 구명조끼 이렇게 올라가 버립니다. 올라가 버리면 오히려 수영을 하기도 어렵고 얼굴을 가리고 이러기 때문에 큰 위험이 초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구명조끼를 입었을 때는 이 안전고리를 저처럼 이 밑에 이렇게 딱 채우셔야 됩니다. 채우셔야 이게 더 이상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수영도 할 수 있고 마음껏 헤쳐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구명조끼를 입으셨을 때는 방파제든 갯바위든 배 위에서든 항상 밑에 끈을 채우시고 조여 주셔야 됩니다. 구명복에서 중요한 점을 한 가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고리끈이 당기면 이렇게 조여지고 위에서 당기면 이렇게 늘어나 버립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물속에 빠졌을 때 구명조끼가 뜨는 힘에 의해서 또 늘어나게 되면 고리를 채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여기에 이렇게 풀어서 보시면 여기 끈 나온 거를 한 번 더 넣어 주셔야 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넣어 주셔야 이게 빠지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고리가 잘 안 들어가면 이렇게 고정을 시키듯이 한번 묶어 주셔야 됩니다. 한번 이쪽으로 이렇게 묶어 주시면 늘어나고 싶어도 늘어나지를 못하겠죠. 이렇게 해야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물에 빠지면 구명조끼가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두셨다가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명조끼는 물론 안전도 중요하지만 구명조끼의 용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납 주머니가 상당히 많죠. 그 이유가 뭔가 하면 갯바위 낚시든 방파제 낚시든 낚시를 할 때 자리를 이동했을 때나 그 자리에서 낚시를 할 때 항상 필요한 부품이 웬만한 건 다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소품통이 있고, 그리고 또 밑에 쪽에 보면 기타 이런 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가위가 있고 찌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필요한 장구를 다 챙겨 놓는 거죠, 이 안에. 그러면 어디 자리를 이동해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지금 이 위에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또 바로 쓸 수 있는 소품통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봉돌이나 구슬이나 바늘이나 뭐 다양한 그런 소품들이 이렇게 낚시를 할 때는 밖에 내놓으면 일일이 꺼내지 않고 쉽게 쉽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성을 최대한 갖춰야 됩니다. 그리고 보면 또 여기도 또 다른 소품통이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필요한 도구들을 각각 다 채워 넣는 겁니다.
Wow.
그리고 이런 데도 수납 주머니 또 있습니다. 왜 이렇게 수납 주머니가 많은가 하면 낚시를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사실 자질구레한 소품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걸 일일이 가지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낚시가 옳게 안 되죠. 한 자리에서 거의 모든 상황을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의 구명조끼를 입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고 선상조끼 공기 팽창식을 만약에 입으시면 그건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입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도 공기 팽창식 구명조끼를 좀 많이 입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구명조끼 공기 팽창식은 어떤 단점이 있는가 하면 어떤 경우에 위험할 때 터트려도 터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재질이 비닐 쪽 그런 쪽 재질이기 때문에 구멍이 나도 표가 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갯바위에서는 적절하지가 않죠. 선상 낚시까지는 모르겠는데 갯바위나 방파제 낚시를 하실 때는 안에 조금 두껍고 불편하시더라도 내부 부력재가 있는 구명조끼를 입으셔야 됩니다. 자, 구명조끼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구명조끼 다음으로 중요한 게 뭔가 하면 갯바위 신발입니다. 근데 지금 이 훈련병은 갯바위 신발을 신고 있지 않고 옆 밑창 들어봅니다. 예, 그냥 일반 운동화입니다. 일반 운동화를 신는데 이런 신발을 신으면 갯바위가 위험한 데나 미끄러운 데를 디디면 바로 미끄러집니다. 갯바위나 방파제에서는 한 발만 잘못 디디면 바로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항상 염려하시고 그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신발이 지금 갯바위 신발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실는지 모르겠는데, 자, 신발이 이렇게 돼 있죠. 밑창 보여드리겠습니다. 밑창이 좀 다르죠.
이 신발은 갯바위에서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입니다. 심지어 기름 위에서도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미끄러지지 않는 편리한 신발을 신어야 갯바위에서는 안정감 있게 바로 서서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구명조끼와 갯바위 신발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동네 방파제에서 낚시를 하신 데서 구명조끼를 안 입거나 갯바위 신발을 안 신으면 여차하면 사고로 이어지는 그런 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구명조끼와 갯바위 신발은 꼭 신어야 되는 기본적인 원칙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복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훈련병 같은 경우는 모자는 잘 쓰고 있네요. 모자가 일반 분들이 생각해보면 모자 꼭 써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모자는 멋이나 그런 그 부분보다도 사실은 낚시를 하면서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바닷가의 햇빛은 상당히 뜨겁기 때문에 모자를 안 쓰면 눈도 부시고 그래서 찌도 보기 어렵고 대상을 판단하기도 어렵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모자는 가능하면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옷은 지금 이 훈련병 같은 경우는 소매가 이렇게 치렁치렁 내려와 있는데 이런 경우도 위험합니다. 넘어진다든지 이럴 경우에도 옳게 손 짚는 게 안 되고 또 낚시를 하면서도 상당히 걸기적거리기 때문에 이렇게 소매를 딱 접어주시는 게 낫고, 그에 앞서서 지금 이 훈련병 같은 경우는 장갑을 끼고 있지 않습니다. 장갑을 낚시를 하면서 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낚시를 하다가 고기가 올라오면 물론 잡기도 좋아야 되고 그래서 끼는 면도 있지만 사실은 독이 있는 물고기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독가시치나 쐐기 종류, 그런 종류는 만약에 바늘 끝에, 지느러미 끝에 바늘에 쏘이면 하루 종일 거의 고통을 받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가능하면 잡지 않으셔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잡는다거나 손에 닿게 되는 경우에도 장갑을 끼게 되면 보호를 할 수가 있지만 맨살에 닿으면 상당히 힘들고 아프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장갑을 꼭 끼야 되고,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보면 바지도 입고 있고 위에도 이 옷을 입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참고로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째는 청바지 종류는 가능하면 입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청바지는 활동성도 나름대로 있고 질긴 소재의 옷이지만 그 옷이 물에 빠지면 상당히 뻣뻣해지기 때문에 물속에서의 움직임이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수영도 할 수 없게 되고 모든 동작이 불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갯바위든 방파제든 가실 때는 가능하면 청바지 같은 의류는 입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옷은 소매가 긴 걸 입으셔야 됩니다. 겨울이든 여름이든 겨울에는 춥기 때문에 당연히 긴팔을 입지만 여름에는 햇살에 노출되면 상당히 따갑기도 하고 살이 많이 타는 것도 있지만 모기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낮에는 모기가 없다가 또 밤에 모기가 생기는 그런 경우가 또 있고, 사실 밤낚시에 모기에 시달리면 상당히 힘듭니다.
물론 모기약이나 뭐 그런 종류들을 바르거나 뿌리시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긴팔을 입으셔야 그런 데서 어느 정도 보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긴팔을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더우면 옷을 벗으면 되지만 추울 때는 옷이 없으면 진짜 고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낚시를 가실 때는 여유 옷을 가지고 가시고 보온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보온을 신경 쓰는 방법은 특히 겨울철에 두꺼운 옷을 한 가지를 입는 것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개 입는 게 보온에 훨씬 좋습니다. 요즘은 기능성 소재의 옷들이 많기 때문에 옷을 두껍게 입는 것보다는 땀이 잘 발수가 돼서 보온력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두꺼운 면 소재의 옷을 계속 입고 있으면 땀이 흘러나오는 그 순간에 조금 있다가 열이 식어버리면 냉기로 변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특히 가능하면 면 소재의 옷을 입지 마시고 기능성 쿨 소재로 입으시는 게 땀을 발수를 잘 하게 됩니다. 땀이 채이면 냉기가 되지만 땀이 배출이 되면 속이 뽀송뽀송해서 온기가 보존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옷을 그렇게 입으시는 요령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낚시를 가실 때 양말도 신으셔야 되겠죠. 양말을 안 신으시면 모기들한테 잔치상을 차려주는 그런 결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장을 확실하게 갖추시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방어가 되기 때문에 마음 놓고 편하게 낮에 낚시를 하시든지 밤에 낚시를 하시든지 편하고 안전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오늘은 안전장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훈련병, 낚시를 할 때 안전장구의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나?
예! 컵라면입니다.
집중 안 합니까? 유격체조 3번 준비 시작!
아! 복장! 불량! 복장! 불량!
똑바로 안 합니까? 오늘은 이 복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른 훈련병들도 질문이 있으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아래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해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긱스!
긱스!